결혼한 지 30년, 하루가 지나면 똑같은 하루가 다시 시작됐다. 아침이면 남편의 출근을 챙기고 저녁이면 아무 말 없이 밥을 먹었다. 그와 나, 부부라기보다는 한 집에 사는 남처럼 느껴졌다. 연애할 때 그렇게 설레었던 감정은 이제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었다. 내 인생은 언제부터 이렇게 재미없어졌을까? 어느 날 습관처럼 스마트폰을 보다가 등산 모임이라는 글이 눈에 들어왔다. 이상하게도 가슴이 두근거렸다. 별거 아니었다. 그저 바람이라도 쐬고 싶었을 뿐인데 그 선택이 내 감정을 뒤흔들 줄은 꿈에도 몰랐다. 등산길은 생각보다 경쾌했다. 오랜만에 몸을 움직이니 기분이 상쾌했다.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데 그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내 이름을 불렀다. 유진이, 맞지? 놀라서 돌아본 순간 숨이 멎었다. 12살의 내가 떠올랐다. 운동장에서 축구공을 몰던 장난꾸러기, 나를 한 번도 몰랐던 내 첫사랑, 민수였다. 믿을 수 없었다. 세월이 흘러도 눈빛은 그대로였다. 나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. 이런 우연이 있을까? 아니, 이건 운명이 아닐까? 오랫동안 묻어뒀던 감정이 깨어나기 시작했다. 이렇게 심장이 뛰는 게 얼마만이었을까? 그날 이후 내 손에선 휴대폰이 떠나질 않았다. 민수와의 연락이 기다려졌다. 사소한 안부, 별것 아닌 농담, 짧은 문장 하나에도 내 가슴은 설렜다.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내 모습이 신기했다. 거울 앞에 서서 옷을 고르고 오래된 립스틱을 꺼내 들었다. 결혼 후 이런 감정을 느껴본 게 언제였을까? 어느 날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. 어색하지만 그와 함께 있는 게 편안했다. 내 이야기를 듣고 웃어주는 그의 모습이 잊고 있던 내 모습을 비추는 거울처럼 느껴졌다. 그의 손이 내 손등을 스칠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. 이건 단순한 우정이 아니었다. 나는 알고 있었다. 이 감정이 옳지 않다는 걸. 이건 사랑일까? 아니면 잠시 스쳐가는 감정일까? 하지만 하나는 확실했다. 나는 살아있음을 느꼈다. 민수를 다시 만난 후 내 세상은 달라졌다. 거울 속 내 모습이 환해졌고 나 자신을 더 아끼고 싶어졌다. 그와의 순간이 너무 행복했지만 한편으론 불안했다. 결국 우리는 같은 길을 갈 수 없었다. 그도 나도 각자의 삶이 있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후회는 없었다. 나는 변했다. 그와의 만남이 내 삶을 완전히 바꾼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내 안에 숨어있던 나를 다시 깨워주었다. 그가 마지막으로 돌아보았다. 나는 그를 붙잡지 않았다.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오래된 봄이 다시 찾아왔다.